어, 하이염 여러분, 건랜스 세팅 가이드입니다. 건랜스는 포격력이 강하고 기초 공격력이 높은 무기가 좋기 때문에 위에 있는 네 가지를 추천합니다. 아티어 무기는 포격력이 낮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. 무기 스킬은 포탄 장전과 포슬이 필수고 나머지는 취향에 맞춰서 챙겨주시면 됩니다. 방어구 스킬은 공격력을 쉽게 올릴 수 있는 도전자와 연격만 챙기면 나머지는 취향껏 챙기면 됩니다. 예시 세팅을 몇 가지 보겠습니다. 종합적인 딜이 제일 높은 사 호흉조롱 세트입니다. 발동만 시킬 수 있으면 순간 화력이 제일 센 이 다하딜라 이 호흉조롱 세트입니다. 딜이랑 생존력 둘 다 챙긴 이 슈바르카 이 호흉조롱 세트입니다. 마찬가지로 딜이랑 생존을 둘 다 챙긴 이 무고한 이 호흉조롱 세트입니다. 생존 위주의 세팅인 사 무고한 세트입니다.